안녕하세요. 러시안점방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주간 전방이 아니라 연애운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매주 목요일마다 영상을 만들다가 또 한 번 더 만들려고 하니까 좀 어색하기도 한데요. 그래도 날씨도 좀 쌀쌀해지고 연말도 앞두고 있어서 오늘은 싱글들을 위한 10월의 연애운에 대해서 리딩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스럽게도 오늘은 커플이신 분 또는 이미 기혼자이신 분은 다음 영상에서 연애운을 보시면 좋으시겠고요. 오늘은 싱글들을 위한 연애운 리딩입니다. 화면에는 총 4장의 결론 카드가 방사형으로 놓여 있습니다. 이 카드들은 10월 한 달 동안 나에게 연애에 대한 조언을 해주는 결론 카드들이고요. 여러분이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왼손을 화면 위에 올려놓으시고 두 눈을 감고 다음 10월 한 달 동안 나에게 아주 자세한 연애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라고 아주 깊은 이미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눈을 뜨셨을 때 가운데 요가 패치 4장 중에서 눈길을 가장 잡아끄는 하나를 선택해 주시거나 아니면 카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눈을 감으시고 시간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카드 또는 패치를 한번 선택해 보세요. 5, 4, 3, 2, 1. 자, 이제 눈을 뜨시고 본인의 눈길을 잡아끄는 요가 패치 아니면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정해지셨나요? 그러면 요가 패치를 카드에 한번 매칭해 보겠습니다. 카드가 이제 모두 정해졌습니다. 평소랑 다르게 타임라인으로 점프하는 것이 아니고요. 제가 화면에 각각의 리딩 영상을 링크해 드릴 테니까요. 본인이 선택하신 리딩으로 클릭하셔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퍼블릭 리딩인 만큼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 그저 친구가 해주는 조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